양희경이 채시라에게 자신의 아픈 과거를 고백했다. 7일 MBC 이별이 떠났다에서 옥자 양희경가 영희, 채 시라에게 자신의 과거 사연을 고백하는 모습이 방송됐다. 영희는 어떻게 혼자 버텼어요? 나보다 먼저 겪었잖아. 요 라고 말했고 그녀는 내가 옛날 이야기 해주리, 도박 좋아하는 아버님 때문에 팔려가서 원치도 않는 첩이 돼 긴 했는데 다행히도 서방한테 사랑을 많이도 받았다. 고 말했다. 이어 세영이 낳고 얼마 지나고 나서부터 본처가 내게 편지를 보내더라 며 그를 몰라 쌓아두기만 했는데 편지를 갖다 준 종이 그 편지의 내용을 알려줬다는 것. 그녀는 뭔 내용인지 아냐, 진짜 죽는다고, 따르는 행실을 보인다면 너와 아이는 산다는 내용이었다. 서방 이 찾아오지 못해야 살겠더라. 그래서 살도 억지로 찌오 고 서방한테 심술도 보이고 그랬다. 며 다행히 남편은 발길을 끊었지만 어린 딸이 아비를 쫓아냈다고 원망을 했다. 며 아픈 자신의 과거를 털어놨다. 김진아 기자 몸 사진는 이별이 떠났다 캡처 시. 오피라이츠 TV 리포트, 무단 전제 재배.